선생님, 저 이제 연필 말고 총 들려고요. 어제 제 벗이 둘이나 죽었습니다. 한 명은 물고문을 받다 죽었고 한 명은 맞아 죽었습니다. 두렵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요. 그래도, 그래도 누군가는 계속해야 하잖아요. 아무리 칼을 휘둘러도 베이지 않는 것이 있고 아무리 물을 끼얹어도 꺼지지 않는 불이 있다는 거, 그거 알려줘야 하잖아요. 예, 제 목숨 하나 더 바친다고 독립이 되진 않겠죠. 그래서 슬픕니다. 나라를 위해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, 그것이 사무치게 슬픕니다. 다 죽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하셨죠. 독립이 되지 않은 조선에서 사는 것은, 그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선생님, 저 이제 연필 말고 총 들려고요. 어제 제 벗이 둘이나 죽었습니다. 한 명은 물고문을 받다 죽었고 한 명은 맞아 죽었습니다. 두렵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요. 그래도 누군가는 계속 해야 하잖아요. 아무리 칼을 휘둘러도 베이지 않는 것이 있고 아무리 물을 끼얹어도 꺼지지 않는 불이 있다는 거.
예. 제 목숨 하나 더 바친다고 독립이 되진 않겠지요. 그래서 슬픕니다. 나라를 위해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. 죽는다면, 죽는다면 의미가 있느냐 라고 하셨지요. 독립이 되지 않은 조선에서 사는 것은, 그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